지금 일부 추정치를 보면 현대와 기아의 총 영업이익이 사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Some estimates of about forty percent of total operating profits for Hyundai and Kia combined, for example, is one uh, kind of hit that some auto manufacturers would be taking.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대로 협상 여지 없이 백 퍼센트 관세가 영구적으로 적용된다면 자동차 제조사들 전망을 얼마나 비관적으로 보시겠어요?
If this were final negotiation, if we took President
글로벌 자동차 산업의 치명타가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는 이백칠십삼 점 영일을 기록했고요. 오늘 영 점 삼오 퍼센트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어제 방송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국 밖에서 만드는 자동차에 대해 예외 없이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고요. 이로 인해서 미국이 아닌 국내에서 완성차를 만드는 기업들도 다음 달 삼 일 발효할 관세를 부과받게 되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자동차 관세 발표 시점은 현대차가 생산 능력을 연간 오십만 대까지 늘리기로 한 조지아주의 현대차 그룹 메타플랜트 아메리카의 준공식을 한 날이었고요. 이 트럼프 대통령의 현대차 투자 발표 때 미국에 투자하기 때문에 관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말했지만 결국 말뿐인 것 같고, 현대차는 미국에 대대적으로 투자하면서도 관세 문제에 대해서는 인센티브를 받지 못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현대자동차의 조지아주 공장은 확장 계획을 발표하며 개장을 축하하는 것을 영상을 보면 확인할 수 있는데, 이 공장에서 아이오닉 파이브는 이미 생산 중이라고 하고 올 봄부터는 아이오닉 나인의 생산도 이곳에서 시작될 예정이라고 하며, 현대자동차는 하이브리드도 생산 계획을 가지고 있고 전체 생산량의 삼분의 일을 하이브리드로 생산할 것이라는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어제 충격적인 관세 발표 소식 이후 테슬라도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피할 수 없게 되었고요. 어느 정도는 영향을 받게 될 것을 예상하게 됩니다. 자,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에 공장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좋은 일이 될 것이라 말하며 오히려 테슬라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주장하는데요. 이 테슬라는 최근 미국 무역대표부에 보낸 서한을 통해 공격적인 현지화를 하더라도 특정 부품과 구성품은 국내에서 조달하기 어렵거나 불가능하다라는 경고문을 올렸기 때문에 테슬라가 영향을 받을 것은 확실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X에 글을 올리며 분명히 말하지만 테슬라 차량 부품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라 설명하고 이런 비용의 영향은 사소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자, 이 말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 테슬라의 차량 가격 인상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음을 암시하는데요. 오히려 이번 관세 조치로 인해 미국 중고차 판매 회사인 카맥스 같은 기업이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조치에 가장 큰 수혜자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왜냐하면 관세로 인해서 신차 가격이 전반적인 상승 압력이 가해지게 된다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중고차의 수요는 더 늘어나게 될 것이라 평가하며, 이 관세로 인해 미국 차를 사는 것보다 중고차를 살 가능성을 더 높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중고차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고요. 또 독일의 자동차 회사들은 어떤 대응을 하고 있는지 같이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볼게요.
이번 자동차 관련 대화에 또 한 명의 목소리를 초대해 볼게요. 예전에는 익명의 트위터 계정으로 더 유명했던 Auto Dealership Guy죠.
Twitter presence.
이제는 정체를 드러내고 멋진 스튜디오까지 갖추셨네요. 자동차 딜러들과 구매자, 판매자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계시잖아요. 오늘 파워 런치에 출연한 한 딜러는 소비자들이 언젠가는 한계에 부딪힐 거라고 했지만 아직은 높은 가격을 감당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Consumer at some point will break.
현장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가고 있나요?
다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know, it's a very mixed As you know, different automakers are
지금 상황은 참 복잡해요. 아시다시피 자동차 제조사마다 처한 상황이 다르거든요.
a lot of anxiety
특히 독일 제조사들과 거래하는 딜러들 사이에서는 불안감이 꽤 커요.
dealing with manufacturers.
반면에 국내 제조사나 일본, 한국 브랜드와 거래하는 딜러들은 불안이 덜한 편이에요.
Domestic dealers sense, you know, not so much
거의 자동차 시장은 지난 몇 년간 엄청난 오르내림을 겪어왔으니 이건 그냥 또 하나의 작은 파도일 뿐이다라는 분위기죠.
the auto is the auto couple of years. Um, you know, this
그러니까 이건 그냥 레이더에 찍힌 작은 점 같은 거예요.
auto
자동차 제조사들이 조정을 할 거고 추가 근무 시간을 늘리거나 미국 내 생산 시설의 여유 용량을 활용할 거예요.
extra shifts, capacity. So I tell you, you know,
그래서 딜러들 사이에서는 크게 동요하지 않는 분위기인데 일부 지역은 예외죠.
um, although certain pockets are.
흥미롭네요. 독일 제조사를 언급하셨는데 여기서 거래되는 토요타나 혼다, 그리고 폭스바겐 같은 독일 브랜드가 있죠. 폭스바겐은 거의 모든 걸 소유하고 있고요. 비엠더블유 엑스오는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만들어지니까 이론상 관세 대상이 아닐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세 시리즈나 다섯 시리즈는 독일에서 생산되는 걸로 알아요. 비엠더블유는 바이에른 모터웍스잖아요. 만약 자동차 회사를 운영한다면 미국과 다른 지역의 생산기지를 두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어떤 도전에 직면했다고 보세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Brian, these
제조사들은 시장 점유율을 잃고 싶지 않아요.
and so if you see what B M W
그래서 비엠더블유는 이 주 전에 딜러들을 오월 일일까지 가격 보호해주겠다고 발표했어요.
they dealers up until May first, up
이게 좋은 예시죠. 페라리는 대중적인 브랜드가 아니잖아요.
mainstream brand.
완전 이국적이고 럭셔리한 브랜드죠.
They announced that they were
그들은 가격을 십 퍼센트 정도 올린다고 했어요.
사람들이 페라리와 관세 이야기를 꺼낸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An important point here is that
비엠더블유도 좋은 예인데 그들은 가격을 사 퍼센트 정도 올렸어요.
they're in,
이건 시장의 완전히 다른 두 영역의 사례이지만 핵심은 아무도 이십오 퍼센트 인상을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um, those are two examples. Point here, no one why. And I think I said people
왜일까요? 제 생각엔 다들 경쟁이 뭘 할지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want to do, jump.
섣불리 움직이고 싶지 않은 거죠.
There's a lot of uncertainty, and so steps and
불확실성이 크니까 작은 발걸음을 떼고 있는 거고요. 비엠더블유는 그걸 잘 보여줘요.
examples of this
제가 입수한 비엠더블유의 딜러 메모를 보면 오월 일일부터 가격 인상이 사 퍼센트뿐이에요.
their dealers and they're doing pricing at the moment effective.
그 정도만 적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조사들은 경쟁자들이 뭘 하는지, 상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본 뒤에 그에 맞춰서 대응할 거로 봐요.
Manufacturers are going to see what's going to happen. What are, what
방금 말씀하신 데서 예측을 해본다면 전기차 계획을 줄이고 미국 내 생산에 더 투자할까요? 아니면 그냥 전반적으로 손을 떼고 상황을 지켜볼까요? 이 모든 선택이 실제로 일어날까요? 아니면 한 달 뒤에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지금은 하루하루가 중요한 시점이에요.
Point. I just
딜러나 제조사들 사이에 의견 일치가 없어요.
anyone or
다들 실시간 뉴스에 반응하고 있어서 상황이 뒤섞여 있죠.
dealers, you know, mixed bag of everyone's
다만 긍정적인 점은 딜러들이 제조사들의 추가 생산 능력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that
더 많은 차를 만들 수 있는 여력이 있으니 관세가 유지되더라도 시간을 두고 충격을 흡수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relatively sense that there are many time
각 제조사마다 전략이 다를 거예요.
<clears throat>
어떤 곳은 딜러를 가격 보호해주고 어떤 곳은 소비자에게 절반을 전가하거나 더 많이 넘길 수도 있죠.
um, some more.
흥미로운 건 오늘날 차 한 대를 사는데 필요한 평균 소득 주수가 일 년 반 이 년 전보다 사 주 정도 줄었다는 점이에요.
Interesting is ago. And so notice it feel like things
우리는 잘 못 느끼지만 여전히 차값이 비싸고 신차 평균 가격이 사만 팔천 달러로 역사상 최고 수준에 가까운데도 차를 사는데 필요한 소득 주수는 줄어들었어요.
thousand average um, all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더 부담을 감당할 여력이 없다고 할 순 없어요.
has
그게 소득 주수로 본 현실이죠.
I can't come.
하지만 이 모든 비용이 소비자에게 전가될 거라고는 생각 안 해요.
I don't think that's I think that B M W here that
그건 현실적이지 않죠. 비엠더블유가 보여준 것처럼 제조사들이 작은 단위로 조정하면서 나아갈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자, 영상을 다 봤는데 이 독일의 자동차 제조사들과 거래하고 있는 딜러들 사이에서는 현재 불안감이 생성되고 있다고 하며, 이런 불안감을 없애기 위해 비엠더블유는 딜러들에게 오월 일일까지 가격을 보호해주겠다고 발표해 딜러들을 안심시키고 있다 하는데요. 이 말은 관세의 이십오 퍼센트를 어느 정도는 회사가 감당하겠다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고, 또 최근 비엠더블유는 가격을 사 퍼센트 정도 올려 관세에 대비하면서도 시장 점유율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큰 손해를 감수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품을 조달하거나 차량을 판매하는 데 있어 꽤 힘든 시간을 보낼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관세로 인한 비용 상승을 모두 소비자에게 전가시키는 것은 힘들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결국 회사가 비용을 떠안으면서 큰 부담을 지게 될 것으로 예상하게 되는데요. 자, 그럼 월가에서는 이번 발표 이후 자동차 회사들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가 궁금하며, 분명 테슬라에게도 영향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과연 테슬라는 또 어떻게 평가하는지, 이 테슬라보다 미국 생산이 적은 국내 자동차 기업들의 영향은 어떤지가 궁금한데, 놀랍게도 총 영업이익의 사십 퍼센트 정도가 줄어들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꽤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댄 아이브스의 의견을 같이 한번 들어보려고 하고요. 한글 자막의 원본 영상은 회원님들에게 먼저 선공개되었고 라이센스 문제로 한국어로 더빙된 영상 시청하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볼게요.
기본부터 시작해봅시다. 지엠이나 스텔란티스 같은 회사들 중 미국에서 누가 가장 큰 타격을 받을까요?
문제는 미국에서 차를 만든다고 해도 부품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외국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차 한 대에 부품이 삼만 개 정도 들어가니까요. 디트로이트 같은 곳에선 이게 정말 큰 충격이죠. 만약 이 상황이 이대로 유지된다면 디트로이트에 직격탄이 될 겁니다.
이 상황이 그대로 간다고 가정해봅시다.
테슬라는 어떻게 될까요? 테슬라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테슬라는 미국에서 차를 만들긴 하지만 캘리포니아에서 세금을 내는 구조잖아요. 부품 얘기로 넘어가면 여전히 외국에서 오는 부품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누구도 자유롭지 않다는 거죠. 이 상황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회사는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미국으로 수입된 차량의 절반은 외국에서 왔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만든 차들도 엔진 부품의 사십 퍼센트가 일본이나 한국에서 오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어젯밤 디트로이트 사람들, 그리고 밤새 유럽 쪽과 얘기해본 결과 다들 이건 거의 시작도 못할 일이라는 반응이에요. 글로벌 자동차 산업의 치명타가 될 겁니다.
지금 일부 추정치를 보면 현대와 기아의 총 영업이익이 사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트럼프 대통령이 말한 대로 협상 여지 없이 백 퍼센트 관세가 영구적으로 적용된다면 자동차 제조사들 전망을 얼마나 비관적으로 보시겠어요?
만약 이게 연필로 쓴 게 아니라 펜으로 확정돼서 실제로 시행된다면 자동차 산업엔 아마겟돈 같은 관세가 될 거예요. 다른 산업은 상대적으로 덜 타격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요. 제 요점은 새 공장을 짓는데 삼에서 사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미국 자동차 회사들이 부품을 만드는 방식 자체가 현실적으로 이 상황을 감당하기 어렵다는 거죠. 월가에서도 비슷한 반응이에요. 지엠이나 포드가 더 취약하고 테슬라도 약간 영향받을 거로 보입니다. 투자자들은 이렇게 보고 있어요. 공급망 구조상 미국에서 부품을 만든다고 해도 공장이 없으면 불가능에 가까운 상황이라는 거죠.
자, 영상을 다 봤는데 댄 아이브스에게 테슬라가 어떻게 될 것 같냐라는 질문을 했는데 이 테슬라 역시 외국에서 가져오는 부품이 꽤 많다고 설명하며 이번 관세 인상에서 어떤 자동차 회사도 자유롭지 않다고 설명하면서 테슬라에게도 분명히 영향이 있을 거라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판단은 일론 머스크가 말한 비용의 영향이 사소한 것이 아니라고 올렸던 이 X의 포스팅과 일맥상통하게 되는데요. 이 테슬라가 현재 차량을 생산하면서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로 미국산 부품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도 영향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국내 자동차 기업인 현대와 기아의 경우를 예로 들게 된다면 이 미국에서 생산되는 차량이 삼십삼 퍼센트, 북미가 아닌 다른 곳에서 생산되는 차량이 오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테슬라보다는 더 큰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대와 기아의 총 영업이익이 사십 퍼센트까지도 줄어들 수 있다라는 추정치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현대와 기아의 영향에 비해 테슬라의 영향이 작아 보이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 문제는 관세의 영향이 테슬라가 하려는 다른 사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고 이십오 퍼센트의 자동차 관세로 이 테슬라가 추진하는 인도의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뉴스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는 인도의 총리를 만나면서 앞으로 인도에서 전기차의 판매와 생산을 확대하려는 의지를 보였었는데요. 이 테슬라는 이미 인도에서 두 대의 차량에 대한 인증 절차를 시작했고, 이 말은 앞으로 인도에서 판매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테슬라가 인도의 기가팩토리를 설립할 가능성도 제기되면서 타타모터스나 소나콤스타, 이 삼바르다나 모더슨 등의 인도 자동차 기업이 테슬라의 잠재적 공급업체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이 중 소나콤스타는 전기차의 부품을 공급하는 인도 최대의 공급업체로 알려져 있으며, 이 테슬라가 인도에 진출하면서 전기차의 관세를 낮추는 대신 앞으로 테슬라 안에 인도산 부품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이 테슬라가 인도 시장에 진출하게 되는 열쇠가 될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정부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발목을 잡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된다면 테슬라가 인도 회사에 부품을 조달하거나 비슷한 계획을 하고 있었던 것이 큰 차질을 빚게 된 것 같습니다. 이 댄 아이브스는 자동차 업계가 대혼란의 상황으로 가고 있다고 평가하고, 이 테슬라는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 고민이 되는데요. 만약 이런 관세의 이유로 테슬라의 주식이 떨어지게 된다면 이 테슬라의 주식을 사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하는 분이 있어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 같이 한번 들어보려고 하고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럼 영상 볼게요.
주식이 이천일 년 유월, 아니 이천 년쯤 아이피오 이후로 만 오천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 그런데 그 기간 동안 거의 오십 퍼센트는 약세장이었죠. 그래도 연평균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낸 셈이에요.
So you've earned an annualized return of forty plus percent.
하지만 약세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식을 살 타이밍은 모두가 싫어할 때예요. 저희 머스크가 X, 그러니까 트위터를 사려고 주식을 팔 때 다시 매수 시작했어요. 그 후로는 보유량을 조금씩 줄여왔죠. 이 주식이 저희 열두 개 최고 추천 종목이나 오 년 후 기대주에 안 들어가는 이유는 변동성 때문이에요.
Is because of the volatility, but
그래도 장기적으로는 꼭 갖고 있어야 해요. 몇 주 전에 이백사십이나 이백이십오에 샀다면 이 년 후에 제가 만족할까요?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years from now, yeah, I think so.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사야 합니다. 그게 제 원칙이죠.
이천십 년 아이피오 때 기억이 나요. 그때 테슬라 로드스터를 타봤거든요. 정말 멋지다고 생각했어요.
Thank you.
Uh, I drove a Roadster with Jason Harper, and I thought it was so cool.
Do you wish that Bloomberg?
블룸버그에서 주식 매수 허락을 받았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정확히 하고 싶은 말이 그거예요. 저 진짜 주식을 사고 싶었거든요. 다들 테슬라는 살아남지 못할 거라고 했어요. 제너럴 모터스랑 포드가 있는 세상에서 바로 짓밟힐 거라고요.
They're gonna be stepped on right away if they do if they do well.
Right. You, but you and what a loss that would have
아마 해고당했을걸요? 다행히 당신 재정 상태는 테슬라를 안 산 걸로 보이네요. 낸시, 당신은 그런 고민 없어서 다행이에요. 궁금한 게 있어요.
deal with.
웨드부시에 댄 아이브스는 테슬라 낙관론자잖아요. 장기적으로 주식을 좋아한다고 분명히 말했어요. 근데 머스크가 도지랑 테슬라에 쏟는 노력을 더 균형 있게 안 하면 테슬라 등급을 낮춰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죠.
If you don't see a more even balance between Musk's Efforts on DOGE and Tesla.
정부 일에서 완전히 손 떼라는 게 아니라 지금은 균형이 너무 안 맞다는 거예요. 당신은 일론 머스크의 정치적 행보를 얼마나 신경 쓰시나요? 그게 테슬라에 대한 낙관론에 영향을 줄 수 있나요?
How bullish you are on Tesla.
백 퍼센트 맞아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겨요. 머스크가 공장 바닥에서 잠을 자고 조 로건 팟캐스트에 나왔던 때 기억나세요?
생산지옥이었죠.
맞아요. 그때 저는 생각했죠. 이익도 없는데 이건 고객 돈으로 도박하는 거나 다름없어. 그래서 팔았는데 주식이 네 배나 올랐어요. 그래도 저희는 두 배 수익은 냈으니 비싼 승리였다고 할까요? 리더십은 중요해요. 지난주에 머스크가 모습을 보이니까 주식이 오른 것 같아요.
Uh, the stock rallied, I think, on that news. You never
머스크는 회사에 있어야 합니다. 월터 아이작슨의 전기를 읽어보면 그가 회사에 몰두할 때의 진정한 가치를 알 수 있죠. 그걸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댄이 등급을 내리면 그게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등급 하락 소식에 바로 팔진 않을 거고 오히려 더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In fact, the stock uh, does get down.